자기는 이렇게 공략해요.
아, 그렇구나.
진짜 작다.
시비 거는 거냐? 죽을래?
나도 너 같은 사람을 기다려왔어. 그래도 이렇게 우린 만났잖아.
아, 진영아, 우리 저거 할래?
와, 저거 봐. 나 저런 거 처음 봐.
와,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못할 수가.
그림책까지 이상해 보이는 건 내 눈이 잘못된 건가?
파마든 염색이든 이것저것 해봐.
그럴게.
강해 보이는걸.
하민아, 보고 있니?
그만. 너 때문에 오해받잖아.
어? 어, 어? 나 분명 알바 끝나고 가을이랑 밥 먹고 와서 자려고 누웠는데 여긴 내가 전에 잠깐 다녔던 입시 미술학원?
여보세요? 야, 너 갑자기 왜 말이 없어?
이 목소리는 가을이? 나 통화 중이었어?
왜 이래? 학원 쉬는 시간이라고 전화한 건 너잖아. 방금 전까지 머리 잘랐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니.
머리? 나 이 상황 기억나. 이날은 설마. 어느 날 갑자기 육 년 전의 그날로 되돌아왔다. 이건 신이 주신 기회일까? 아니면 미안해 가을아, 나 급한 일이 있어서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 줄게. 내 강한 소망이
아...
내게 닿아서 생긴 기적일까? 어쩌면 너는 누구보다 살고 싶었던 걸지도 몰라. 누구든
으.
정말 원해서 그런 선택을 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. 아, 바보야. 그렇게 쉽게 다 버리면 어떡해. 살고 싶으면 끝까지 놓지 말아야지. 아무리 뭐 같아도 사랑 있어야 네가 좋아하는 그림도 실컷 그리고 나랑 연애도 할 거 아니야? 네가 힘들어 보이면 내가 언제든지 또 네 손잡고 빗속으로 뛰어들 테니까. 백 번이든 천 번이든 함께 뛰어들 테니까. 그러니까 일단 살아. 있는 힘껏.
졸업 축하해, 얘들아. 대학 가서도 연락하고 지내자.
사진 찍자.
그러고 보니까 재작년엔 그 일도 있었잖아. 이하민. 그때 걔 좋아했던 여자애들 울고불고 난리였지. 난 걔 인기 많았던 거 그때 처음 실감했다.
소망아, 너 울어?
아, 왠지 너랑 같이 졸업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찡해져서.
나가자. 우리 사진 찍어야지.
졸업 축하해.
너도.
아, 쟤가 네 동생이지? 동생도 같이 찍자.
동생인 건 어떻게 알았어?
그야 딱 봐도 둘이 판박이니까. 여보세요. 응, 방금 씻고 왔어. 금방 준비하고 갈게. 좀 이따 봐.
자식이.
아, 형, 저기.
미안, 기다렸지. 재민이도 있네. 오랜만이다. 안녕.
왔어?
오랜만이에요, 누나. 전 근처에 약속 있어서 이제 가봐야 해요. 데이트 잘하고 와, 형. 다음에 또 봐요, 누나.
재민이 많이 컸지? 이젠 나보다도 커. 자식, 그만 커라.
지금 고일 했나? 아직 더 클 수도 있겠는데.
으, 갈까?
응, 사실 데이트라긴 보단 화실에 그림 그리러 가는 거지만.
우리가 같이 있으면 그게 데이트지 뭐.
오늘 햇살이 좋네.
그러게.
이번 엔딩 반응은 다른 작품에 비해 썩 좋진 않은데 괜찮아?
응, 처음부터 그렇게 정해놨던 엔딩이라 나는 만족해. 그리고 애초에 그 애를 생각하면서 만든 이야기니까 그렇게 끝낼 수밖에 없었어. 내 소망이 담긴 이야기니까. 이건 소망과 재민이 만난 시점으로부터 꽤 시간이 흐른 언젠가의 이야기.